안녕하세요. 즐거운 라온신당입니다. 을사년 뱀띠해 우리 원숭이 분들 운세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재주도 많고 머리도 좋고, 그렇지만 너무 많은 재능과 잠깨로 인해서 내게 내가 넘어가시는 분들도 많으신 분들이십니다. 일단 2004년 22살 갑신생 분들이세요. 우리 뭐 갑신생 분들은 22살 한참 이쁘실 나이시잖아요. 항상 어떤 팀의 리더가 되고 싶어 하시고, 또 우두머리가 되고 싶어 하시고, 또 본인의 재능 많아서 인기도 많으신 분들이십니다. 그렇게 본인의 재능 잘 펼쳐가시면 좋은데, 대신에 너무 치열한 경쟁은 하지 말아주셨으면 좋겠어요. 오히려 그 내부 내에서 내 적을 만들 수도 있고, 또 나의 경쟁자를 만들 수도 있고 그러시기 때문에 일단 어린 나이시지만 그래도 대인관계를 잘 만들어 가시는 그런 공부부터 하시는 22살 갑신생 여러분 되시면 좋겠습니다. 다음 1992년 34살 임신생 여러분. 제가 임신생 여러분들한테는 무슨 말씀을 해드려야 될까 생각을 했는데요. 그냥 딱 떠오르는 말은 왜 나만 어렵지? 직장에서도 나만 어려운 것 같고, 또 가정도 그렇고 연애도 그렇고 금전적으로도 그렇고, 이게 뭔가 모르게 내 생각하고는 전부 다 반대로 흘러가는 것 같이, 나만 어려운 그런 생각이 많이 드실 것 같으세요. 나만의 고집은 조금 버리시면 좋고요. 어렵다고 생각하셨을 때 혼자 이겨내려고 하지 마시고요. 주변에 나보다 연배가 있으신 분들이나 그렇지 않으면 의논할 상대가 있으시다면 지금의 이 어려운 그 상황에 대해서, 문제에 대해서 같이 상의해 보셔가지고 내가 찾지 못하는, 내가 해결할 수 있는 방법, 이런 것들을 얻어 가실 수 있는 그런 을사년 하반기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1980년 46살 경신생 분들이세요. 나만의 고집을 버리고 또 너무 내 머리만을 믿지 마라입니다. 섣부른 투자는 화로 돌아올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경신생 분들 같은 경우에는 과욕은 금물이라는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물론 많은 공부도 하셨을 거고 능력도 있으실 거고 또 남과 다른 번뜩번뜩한 아이디어도 있으실 거고요. 그렇게 해서 나만의 길 잘 만들어 가시는 분들은 맞으신데요. 때로는 이렇게 너무 내 생각에 잡혀 있어서 너무 내 아집에 잡혀 있어서 내가 하고자 하는 일들을 그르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실 수 있으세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경신생 여러분들은 내가 가지고 있는 생각을 조금 더 내려놓으시고 또 다른 분들한테 지혜도 또 빌리시고 그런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1968년 58살 무신생 여러분이세요. 우리 무신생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는 본인이 지금까지 힘들게 노력하면서 이루어 놓으신 것들을 욕심을 부리다 보면 본인이 원하는 결과를 얻지 못하고 제자리에서 또 시간을 보내셔야 되는 그런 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생각하는 또 나의 평가와 남이 생각하는 나의 평가는 확연하게 다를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무신생 여러분께서는 본인이 지금까지 이루어 놓은 것이 있다면 나는 내가 이만큼 노력을 해서 내가 이렇게 만들어 놨어. 그러니까 나는 이만큼의 값어치를 얻어야 하고 이만큼을 내 것으로 만들어 와야 돼 라는 그 생각을 조금 더 내려놓으셔서 새롭게 이동을 하시거나 그리고 새로운 곳으로 또 자리를 옮기시거나 그 다음에 또 내가 가지고 있던 사업체를 또 파시거나 그러실 때는 본인이 생각하는 만큼의 좋은 결과는 얻지 못하실 거니까 서로 간에 타협을 하시고 상의를 하셔서 그래도 힘들게 이뤄 놓으신 거 내가 흡족한 만큼은 아니더라도 내 노력만큼의 가치는 받으실 수 있게 그렇게 조금 욕심을 내려놓으시는 그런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1956년 70살 되시는 우리 병신생 여러분들, 우리 병신생 여러분들은 다른 거 없으시고요. 건강만 잘 지키시면은 되실 것 같으세요. 예, 특별하게 우리 병신생 여러분들께는 드릴 말씀은 없고 그저 그냥 내 건강만 잘 지키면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들은 자연적으로 지켜진다 입니다. 네, 감사합니다.